리어왕 테이크 일.
아주 밤낮으로 날 괴롭히시는군. 매 시간마다 이래저래 몹쓸 짓만 저지르는 바람에 온 집안이 싸움판이 됐어. 더 이상은 나도 못 참아. 아버님의 수행기사들은 날로 난폭해지고 아버님은 별일도 아닌 일로 우리들 야단만 치신단 말이야. 사냥에서 돌아오셔도 인사도 안 드릴 작정이니 내가 아파서 앓고 있다고 전해요. 그 전처럼 시중 드느라 부지런 떨지 않아도 좋아요. 그 전처럼 성의가 없다고 누가 뭐라고 하면 그 책임은 내가 질 테니까.
멋대로 게으름을 피우면서 진력이나 못 견디는 척해. 당신과 당신 동료들이 왜 그 모양이 되느냐고 물으시도록 유도하란 말이야. 싫으시면 동생한테나 가라고 하지. 그렇지만 동생이나 나나 짓눌린 채 살 수 없다는 데는 동감이야. 일단 양도한 권력을 휘두르겠다는 것은 망령도 이만저만이 아니지. 정말이지. 늙은이들은 다시 어린애가 되는 것 같아.
비위 맞춰주는 일이 악용이 되고 있으니 비위만 맞추지 말고 남을 할 땐 호되게 혼내야 돼. 내 말 잘 들어요. 아버님의 기사들한테도 예전보다 쌀쌀하게 태도를 취하세요. 아니, 결과가 어떻게 되든 내가 알 바가 아니잖아요. 당신 동료들한테도 똑똑히 전하세요. 무슨 일이 일어나도 좋아. 아니지. 동생한테 편지 써서 내 계획대로 하라고 일러둬야겠다. 저녁 식사 준비하세요.